74세라는 나이는 너무도 이른 이별이었다. 배우 김성환이 세상을 떠난 그날, 하늘도 침묵했고 땅도 고개를 숙였다. 병세가 악화된다는 소식은 몇 차례 들려왔지만 가족과 팬들은 끝까지 희망을 놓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생은 조용히 마치 무대 뒤로 퇴장하듯 마무리되었다. 병원 복도는 울음이 메아리쳤고 관이 운구되는 순간 가장 가까운 이들의 슬픔은 말로 다 할 수 없었다. 아내는 관을 끌어안고 끝내 떼어놓지 못했다. 당신 왜 이렇게 빨리 가요? 그녀의 울음소리는 마치 세월 전체가 무너져 내리는 듯한 울림이었다. 김성환은 단지 남편이 아니었다. 삶의 동반자였고 희망이었고 매일 아침을 함께 열던 햇살이었다. 수십 년을 함께한 시간이 그날 무너져 내렸다. 장남 김도균은 눈물을 닦을 틈도 없이 아버지의 사진을 바라보았다. 아버지, 저한테는 아직도 하실 말씀이 많으셨잖아요. 그는 어린 시절 아버지 손을 잡고 학교에 가던 기억을 떠올렸다. 꾸짖으면서도 늘 따뜻하게 감싸주던 그 손길, 배우가 아닌 아버지 김성환의 모습이 그의 가슴 속에서 되살아났다. 차남 김도성 역시 흐느끼며 관을 붙잡았다. 말이 되지 않는 이별 앞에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아버지, 아직 우리 가족이 함께 가야 할 길이 많은데. 그 말은 끝내 목구멍에서 맴돌기만 했다. 그의 빈소에는 수많은 동료 예술인들이 조문을 왔다. 평생을 함께한 무대의 동지들은 망연자실했다. 선배이자 형님이었던 김성환의 부재는 단순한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닌 시대의 종언처럼 느껴졌다. 성환이 형, 우리한테는 늘 중심이었는데. 어느 후배 배우는 오열하며 그렇게 말했다. 그는 후배들에게 늘 격려와 애정을 아끼지 않았고 모두가 힘들어할 때 가장 먼저 손 내밀어준 사람이었다. 그의 존재는 예술계에서 단순한 배우 이상이었다. 그는 따뜻한 영혼이었다. 의사들조차 그의 마지막 순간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오래전 앓았던 병이 다시 재발하며 상황이 급변했기 때문이다. 이 정도로 빠르게 진행될 줄은 몰랐습니다.
주치의의 말은 그만큼 김성환이 끝까지 버티며 병과 싸웠다는 뜻이기도 했다. 그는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고통을 감추고 가족에게 미소를 보여주려 했다. 그런 그의 강인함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더 아프게 했다. 팬들은 말없이 조용히 그의 영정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다. 어린 시절 그의 드라마를 보며 자라난 이들, 중년이 되어도 여전히 그의 출연작을 되새기던 이들, 모두가 한 목소리로 말했다. 김성환은 배우 이전에 사람으로서 너무 아름다웠다. 그의 진심이 담긴 영희, 그의 따뜻한 말 한마디, 그리고 늘 겸손하던 그 미소는 팬들의 기억 속에서 영원히 남을 것이다. 한 시대를 이끌었던 배우 김성환. 그의 인생은 화려하지 않아도 진실했으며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남겼다. 그리고 그 울림은 지금 이 순간에도 남겨진 가족과 팬들의 가슴 깊은 곳에서 메아리치고 있다. 그가 떠난 자리는 너무도 크고 그리움은 시간이 흘러도 결코 옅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의 죽음이 유난히 더 가슴 아픈 이유는 김성환이라는 인물이 단지 뛰어난 연기자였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가 걸어온 길 자체가 가난과 상처, 눈물과 인내의 연속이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모든 역경을 꿋꿋이 이겨내며 결국 대중의 사랑을 받은 국민 배우로 거듭났다는 사실이 남은 이들에게 더 깊은 감동과 슬픔을 안겨준다. 김성환은 찬란한 무대 위에 별이기 이전에 슬픔으로 얼룩진 유년기를 견뎌야 했던 소년이었다. 어린 시절 그는 누구보다도 일찍 세상의 냉혹함을 배워야 했다. 형편이 어려워 도시락조차 제대로 싸가지 못하던 날들이 반복되었고 배우의 꿈은 먼 나라 이야기처럼 느껴지곤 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힘겨운 현실이 그의 내면을 단단히 만들었고 누군가의 감정을 대변하는 연기의 길로 나아가는 원동력이 되었다. 연기 생활의 시작은 녹록지 않았다. 그는 초반 수많은 드라마에서 시체, 포졸, 병사 같은 단역으로 출연했다. 대사 한마디 없는 역도 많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소홀히 하지 않았다. 누워있는 시체 역할일지라도 그는 몸의 각도를 계산했고 병사 역할이라면 군복 주름까지 다림질하며 현장에 나섰다. 그런 성실함은 결국 그를 빛나게 만들었다.
인기 드라마에서 머슴 역으로 고정 출연하면서 시청자들에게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고 1952년 홍도야 울지마라에서는 안인숙이 연기한 부잣집 딸을 짝사랑하는 머슴으로 등장하며 대중의 이목을 끌었다. 1973년에는 일반병으로 군에 입대했지만 그곳에서도 운명적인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다. 위문 공연을 온 강부자, 조영남 등을 만나며 인연을 맺었고 이를 계기로 그는 정훈병으로 보안사령부 영화 촬영반에 배치되어 진짜 사나이 촬영에 참여했다. 그의 진중한 모습은 군에서도 인정받았고 제대한 후에도 그 경험은 연기의 깊이를 더하는 밑거름이 되었다. 그러나 전역 후에도 그의 길은 여전히 험난했다. 다시 단역 생활로 돌아가야 했고 매번 불안정한 미래와 싸워야 했다. 그러던 중 1980년 와에서 정윤희, 장미희 같은 당대 톱스타들과 호흡을 맞추며 주목을 받았고 영화 멋대로 해라를 통해 음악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냈다. 같은 해 그는 주말 연속극 현해탄은 알고 있다의 주인공으로 발탁되며 비로소 대세 배우로 자리 잡을 기회를 잡았다. 일본 현지 촬영까지 예정되어 있었지만 촬영 당일 TBC와 KBS의 언론 통폐합이 발표되며 프로젝트 자체가 무산됐다. 당시 김성환은 큰 충격을 받았고 새롭게 배치된 KBS에서는 출연 분량이 줄며 깊은 슬럼프에 빠졌다. 그 좌절은 상상 이상이었다. 이후 그는 생계를 위해 서울 무교동의 나이트클럽 엠파이어를 시작으로 천호동 청궁, 장안평 챔피언 등지의 밤무대에서 서남 방언으로 유쾌한 노래를 부르며 인기를 끌었다. 이는 단순한 전업이 아니었다. 그는 그 무대에서도 연기의 혼을 담아 관객과 교감했고 사람들은 그를 다시 기억하기 시작했다. 1984년부터는 리포터로 활동하며 또 다른 영역에서 입지를 다졌다. 내시 역할로도 유명했던 그는 1996년 KBS 월화 드라마에서 김내관, 1999년 대하 드라마 왕과 비에서는 김처선을 맡으며 깊은 인상을 남겼다. 정작 본인은 내시 역할에 질려 이번엔 내시 아니죠? 라는 질문에 안심하고 수락했던 작품에서는 대기업 비서실장 역이었다는 일화도 유명하다. 하지만 그는 사극 속 야심가 캐릭터로도 종종 등장해 다양한 인물군을 소화했다.
2001년에서 맡은 민겸호는 대표적인 예다. 충직한 김처선과는 정반대의 인물로 실제 역사 속에서 극명한 평가의 차이를 보였지만 김성환은 두 캐릭터 모두를 설득력 있게 표현해냈다. 연기에만 국한되지 않고 그는 방송과 라디오에서도 오랜 기간 활약했다. 1992년부터 2020년까지 TBS 라디오 DJ로 활동하며 9595쇼, 서울브루스, 비바트로트 등을 통해 따뜻한 목소리로 청취자들과 함께했다. 또한 1998년부터 11년간 해피실버 고향은 지금, 2010년부터 6년간 그린실버 고향이 좋다의 MC로 활약하며 국민과 오랜 시간 소통했다. 2004년부터는 한국방송연기자협회 이사장으로도 활동하며 후배 양성과 방송 환경 개선에 힘썼다. 그 모든 시간 속에서 김성환은 늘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다. 누구보다도 낮은 자리에서 시작했지만 결코 흔들리지 않았고 고통과 실패 속에서도 연기를 향한 사랑을 놓지 않았다. 그리고 그 진심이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의 이야기를 들으면 누구든 고개를 숙이게 된다. 그것은 단지 한 배우의 전기가 아니라 인간 김성환의 위대한 삶이기 때문이다. 그는 스포트라이트보다 연습실의 어둠을 더 사랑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 피어난 빛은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서 반짝이고 있다. 김성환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우리는 익숙한 웃음과 깊은 감동을 동시에 떠올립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단역 시절의 시체, 병사 역할부터 시작해 수많은 좌절과 무명의 시간을 견디며 묵묵히 길을 걸어온 김성환. 한때는 주인공 자리를 눈앞에서 놓쳤고 연기 외에도 생계를 위해 밤무대에서 서남 방언으로 노래를 부르며 관객의 박수에 의지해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좌절 대신 열정을 선택했고 매 작품마다 진심을 담아 연기하며 대중과 울고 웃었습니다. 그의 발자취는 단지 배우로서의 삶을 넘어 한 인간으로서의 치열한 생존기이자 예술혼의 증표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김성환이라는 사람에게 따뜻한 위로와 존경의 박수를 보내야 할 때입니다. 그가 걸어온 길을 기억하고 그가 남긴 울림을 사랑하며 그의 진심에 공감해주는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